네, 안녕하세요. 전기요금입니다. 자, 이번에는 무접점 시퀀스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앞으로 알아볼 이 무접점이라고 하는 것은 유접점과 달리 동작의 표시를 나타내는 접점이 없이 논리소자라는 것으로 어, 회로 구성을 나타내는 표현으로 어, 이런 무접점 회로를 다르게는 논리회로 또는 로직 시퀀스라고도 부릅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유접점이라고 하는 것은 어, 실제 회로 구성을 A 접점은 이런 식으로서, B 접점은 이런 식으로서 어, 시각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어, 회로를 의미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실제 어, 접점 표기를 나타내는 회로라고 해서 뭐 유접점 시퀀스 회로 이렇게 부를 수가 있는데, 우리가 지금부터 하는 무접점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시각적으로 나타낸 접점 표현이 없는 회로를 의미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뭐 어떤 특정 회로에 있어서 유접점에서 표현했던 이런 A 접점과 B 접점은 어떤 식으로 표현할 거냐. 이 무접점 같은 경우에는 이런 어, 접점을 단순히 접점을 나타내는 명칭을 기준으로 나타냅니다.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순시접점을 가지고 있는 보조 계전기를 가지고 예시를 들 때 단순히 이런 식으로 딱 명칭을 씁니다. 그럼 이 의미가 무엇이냐? 아, 보조 계전기 A 접점이구나. 아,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거꾸로 우리가 B 접점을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 명칭에다가 바를 달아줍니다. 이때 이 바의 의미 자체가 무엇이냐면 음, not을 의미를 합니다. 즉, not이라고 하는 것은 뭐가 아닌 이런 의미가 되죠. 자, 우리가 앞서 그냥 이렇게 문자기호로 나타내면 A 접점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바의 의미는 보조 계전기 A 접점이 아닌 이라는 뜻이 됩니다. 뭐 A 접점이 아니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반대 개념인 어떤 의미가 된다? B 접점의 의미가 되더라. 아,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다시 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무접점 회로에 있어서 임의의 접점을 이렇게 표현을 했다. 그럼 이 의미 자체가 무엇이냐? A라는 것의 A 접점. 그럼 예를 들어 이렇게 쓰면 B라는 것의 A 접점, 이렇게 쓰면 C라는 것의 A 접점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럼 B 접점을 표현할 때는 A에다가 바를 달아줍니다. 그러면 A의 A 접점이 아닌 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A의 B 접점이 되는 거고, 그럼 B의 B 접점을 표현할 때는 B 바로서, 그럼 C의 B 접점은 C 바로서, 아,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접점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문자 기호로 나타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어, 우리가 쉽게 쓸 수 있는 문자 표현은 이런 바가 없는 이런 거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실제 이 표현이 무슨 표현? A 접점의 표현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무접점 같은 경우에는 유접점 기준으로 봤을 때 A 접점을 기준으로 어, 이런 접점 없이 나타내는 하나의 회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문자 기호를 가지고 뭐 A 접점도 나타내고 B 접점을 나타낼 수 있다, 이런 걸 했습니다. 자, 근데 일반적인 회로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A 접점과 여러 가지 B 접점이 있을 수가 있고, 이것들이 뭐 여러 개 직렬로 연결된다든지 병렬로 연결된다든지 여러 가지로 조합된 형태로서 표현이 될 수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유접점을 가지고 표현을 한다면 어떤 회로를 보니까 이런 식으로 임의의 접점, 즉 A의 A 접점과 B의 A 접점에 직렬 회로가 있었고, 또 어떤 회로는 이렇게 A의 A 접점이라는 것과 B의 A 접점이라는 것이 병렬로 이렇게 나타난 회로가 있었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유접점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시각적으로 쉽게 볼 수 있도록 표현할 수가 있는데, 무접점 같은 경우에는 이런 접점 기호를 쓰지 않고 나타내야 됩니다. 그래서 무접점에서는 유접점에서 나타나는 이런 직렬과 병렬을 논리소자라는 것으로 표현을 합니다. 자, 이처럼 직렬을 나타내는 논리소자를 AND gate, 병렬을 나타내는 논리소자를 OR gate라고 부르고, 각각의 게이트의 기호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무접점에서는 이 기호 자체가 유접점에 있어서 직렬을 의미를 한다. 그리고 이 기호 자체가 병렬을 의미한다. 이렇게 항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런 논리 소자 혹은 다르게 우리가 로직 게이트라고도 부르는데, 이놈들 입장에서는 항상 왼쪽이 입력 기준이 되고 오른쪽이 출력 기준이 됩니다. 즉 우리가 이 유접점 기준으로 보게 되면 실제 이 회로에 전류가 흐르게 되어서 뭐 어떤 장치에 전기를 공급해서 출력을 형성하려면 실제 이런 접점들이 움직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접점들이 입력으로 치부될 수가 있고, 이 접점들의 동작으로서 나타나는 결과를 우리는 출력이라고 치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유접점에 대한 예시로서 입력만 나타냈기 때문에 단순히 여기는 논리 소자를 표현할 때는 입력 A, B, 입력 A, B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추가로 어, 실제 요 직렬 회로를 우리가 AND라고 부르는 이유, 이 병렬 회로를 OR이라고 부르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어, 간단하게 우리가 이 뒤쪽에 어떤 출력을 형성하는 기기가 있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여기에 전류가 흘러 들어오면 출력이 발생을 한다. 이렇게 가정을 하고 조금 보면 이 위에 있는 직렬 회로에서 출력이 나올 수 있는 조건은 여기에 있는 A의 A 접점과 B의 A 접점이 둘 다 동작을 했을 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얘를 가지고 우리가 말로 하면 A와 B가 동작해야만 출력이 나온다. 또 다르게는 A 그리고 B가 동작해야만 출력이 나온다. 아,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여기서 뭐와 혹은 그리고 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영문으로 나타내면 and라고 표시할 수가 있죠. 그래서 무접점에 있어서 직렬을 나타내는 논리소자를 우리가 AND gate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 이 논리소자의 형태는 우리가 AND 할 때 맨 뒤에 있는 D를 떠올리시면 좀 쉽게 챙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ND gate 하면 아, 맨 뒤에 있는 이 D의 형태와 같더라. 자, 그리고 이제 이 아래에 있는 병렬 회로에 대해서 우리가 말을 해보면, 자, 이 회로에서 뒤에 출력이 나오려면 혹은 나올 수 있는 조건은 여기에 있는 A의 A 접점 또는 B의 A 접점이 동작을 할 때가 될 겁니다. 아, 물론 둘 다 동작하면 출력 당연히 나오겠죠. 그래서 어, 우리가 말로써 표현을 다시 한번 해보면 A나 B가 동작하면 출력이 나오겠네. 혹은 다른 말로 A 또는 B가 동작하면 출력 나오겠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여기서 뭐나 혹은 또는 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영문으로 말하면 OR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 OR 게이트 같은 경우에는 뭐 위에 있는 AND gate를 가지고 조금 비교해서 볼 때 AND gate는 D의 형태를 갖고 간다고 했습니다. OR 게이트는 이 형태에 있어서 왼쪽이 조금 움푹 패이더라 혹은 찌그러진다, 이렇게 갖고 가시면 좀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런 논리소자 같은 경우에는 입력이 두 개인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고, 예를 들어 입력이 세 개인 경우에는 이렇게 에이비씨 입력이 있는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두 개의 입력으로 표현된 AND gate를 이 입력 AND gate라고 부르고, 두 개의 입력으로 구성된 OR 게이트를 똑같이 이 입력 OR 게이트라고 부릅니다. 그럼 이렇게 삼 입력으로 구성된 것은 저 삼 입력 AND gate, 삼 입력 OR 게이트 이렇게 부를 수 있겠죠. 그래서 실제 뭐 여러분들이 준비하고 계시는 시험에서 무접점 회로를 작성을 해야 되는데 어, 작성 기준이 이 입력인지 삼 입력인지 언급이 없다. 그러면 실제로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게이트를 선정해서 작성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무접점에서 사용하는 이런 논리 소자를 이용을 해서 하나의 출력에 대한 수식으로 만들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럼 그때는 이 and와 or에 있어서 지정된 연산자로 바꿔야 되는데, 이 and 같은 경우에는 곱의 형태, 즉 dot로 표현을 합니다. or 같은 경우에는 합의 형태, 플러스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 여기에 지금 표현되어 있는 이 논리 소자를 가지고 출력에 대한 항을 적으면 이 AND gate가 수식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dot가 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출력으로 나오게 되면 두 입력이 이렇게 표현이 되더라. 밑에 OR 게이트 같은 경우에는 두 입력이 더해져서 나타나더라. 그래서 어, 수식으로 표현하면 이런 식으로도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것까지 챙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했던 내용을 다시 정리를 해보면 무접점 입장에서 직렬회로와 병렬회로를 표현할 때에는 직렬회로는 AND gate로 표현할 수가 있고 병렬회로는 OR gate로 표현할 수 있더라. 그리고 이놈들을 수식으로 표현하면 AND gate는 도트로서 OR gate는 플러스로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것들을 기호로 나타내면 입력 기준으로 나타냈을 때는 이런 식으로 AND는 D의 형태로서 OR 같은 경우에는 이 D가 조금 찌그러진 형태로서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더라. 그래서 이처럼 이렇게 하나의 기호로 표현했을 때 요 놈을 우리가 뭐 다르게는 논리기호, 로직기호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한 가지만 더 챙겨보면 앞서 이 내용을 볼 때 이 무접점이라고 하는 것은 유접점에 있어서 A 접점을 기준으로 나타낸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물론 뭐 다 A 접점의 기준으로 나타냈지만 실제 이런 것들도 입력으로서 기본적으로는 A 접점의 형태를 기반으로 합니다. 근데 우리가 회로를 구성시키다 보면 B접점이 필요한 경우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 B접점은 어떻게 표현할 것이냐? 자, 기본이 A 접점이라면 이 A 접점에다가 우리가 앞서 했던 이 not을 달아줌으로써 B접점으로 표현할 수가 있겠네요. 즉 다시 보면 그냥 A라고 쓴다. 그러면 요거 자체가 A의 A 접점을 의미를 했었고 이 A에다가 not을 달아줍니다. 즉 실제 문자 기호로는 not의 의미를 갖는 바를 부착을 해주게 되면 이것이 바로 A의 B 접점이라는 의미가 되었죠. 그럼 얘를 우리가 논리 소자로 표현을 하면 어떻게 나타낼 수가 있느냐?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즉 삼각형 딱 그리고 이놈 오른쪽에다가 동글뱅이, 아, 이 동그라미 이렇게 하나 달아주시면 이것 자체가 not의 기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어떤 논리 회로를 구성을 할 때 그냥 A라고 쓰면 이것이 A의 A 접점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에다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 그럼 실제 이 회로를 거쳐서 나올 때에는 이놈이 뭘로 표현된다? 아, A의 B접점으로 표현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앞서 정리한 곳에다가 같이 묶어보면 not gate는 우리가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더라. 자, 특히나 산업기사, 기사 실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 있어서 뭐 예를 들어 무접점 회로를 작성하는 어떤 문제가 나왔다. 그리고 별다른 언급이 없다. 그러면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같이 봤던 AND, OR, not으로 구성되는 것을 기준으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같이 정리한 이 내용, 요거는 일단 필수적으로 챙겨 주셔야겠죠. 일단 무접점의 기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무접점 시퀀스를 해석하는데 필수적인 이 AND와 OR, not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으로는 각 논리 소자에 대한 진리표까지 해서 같이 복습 겸 또 볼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